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순서는 Issue Focus 시간인데요. 오늘은 농산어촌 지역의 작은 학교지만 영어 교육만큼은 작은 학교가 결코 아닌 그 학교가 주인공이라고 하는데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7개의 봉우리와 골짜기로 둘러싸인 지역 경상북도 칠곡군. 그 중에서도 약목면은 인구수 15,000명이 채 안 되는 아주 작은 마을입니다. 그런데 어느 토요일 오후, 평소에는 보기 힘든 진풍경이 벌어졌습니다.
You ready to go find ice cream?
어린 초등학생들이 외국인들과 함께 쇼핑을 하면서 영어로 대화를 하는 겁니다.
What do you want? Oh, 1,500 won.
짧은 영어 실력이지만 스스럼 없이 대화를 시도하는 아이들. 흐뭇한 미소를 짓게 만드는 이 광경의 이면에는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좁은 도시에서 저희 학생들이 이렇게 또 학원도 안 가고 이렇게 하니까 또 학교에서 열심히 이렇게 선생님들이 지도해서 가르쳐 주시니까 또 보기도 좋고요. 그렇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입을 모아 영어 교육을 열심히 한다고 칭찬한 학교는 다름 아닌 인근에 있는 관호초등학교였습니다. 2006년 폐교 위기에 처했지만 인근의 인적 자원을 활용한 영어 교육 프로그램을 실시, 지난해에는 교육과학기술부로부터 그 성과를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관호초등학교는 농어촌에 소재한 학교라서 인프라 쪽은 상당히 열악합니다. 그렇지만은 인근에 있는 캠프 캐롤이라는 인적 자원을 활용하여 원어민을 활용할 수 있고.
관호초등학교의 명품 영어 교육, 그 첫 번째는 매일 아침을 EBS English 프로그램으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30분, 전교생이 다 함께 영어 공부를 하는 소리는 관호초등학교의 큰 자랑거리이기도 합니다. 이날 오후 관호초등학교의 명품 영어교육 그 두 번째 비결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인근 미군 부대 장병들과 함께하는 영어 수업인데요.
Glass?
열악한 영어 교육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미군 캠프 캐롤 부대와 협약을 맺고 매주 두 차례 영어 수업과 소규모 협동학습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Have a good night.
좀처럼 원어민을 만날 기회가 없던 아이들에게 이 시간은 학교에서 배운 영어를 마음껏 활용해 볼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See you next summer.
이어진 게임 시간! 이기려면 영어 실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이렇게 아이들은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쑥쑥 키워가고 있습니다.
Especially this year, I feel as though the children were very bright. It was a great learning experience for me. The children showed me that learning and teaching is power, and I really appreciate this experience, and I'll take it back to my children and to children in the future.
명품 영어 교육을 위한 관호초등학교 선생님들의 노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영어 수업 시간, 아이들이 열심히 보고 있는 것은 바로 아침 시간에 본 EBS English 프로그램입니다. 선생님들은 방송 내용을 담은 별도의 교재까지 만들어서 영어 수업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See you next week.
되게 즐거워하고 또 원어민이 왔을 때 그 사람들이 그런 단어에 대한 말을 했을 때 아들이 빨리 알아듣고 대답도 할 수 있고 나름대로 그 아들의 수준에 맞게 하는 것이 참, 아, 이리 매일 아침마다 이리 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구나. 월요일에 봅시다.
See you next Monday.
옳지. 다음 주에 봐요.
Tomorrow.
옳지. 다음 주 월요일에 보자.
실생활에 꼭 필요한 영어 문장을 외우는 아이들. 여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매달 한 차례씩 미군 장병들과 함께 영어 체험학습을 하기 때문인데요. 이날만큼은 선생님도 아이들도 한껏 들뜹니다. 학교 인근의 한 서점.
How much is it?
How much are these?
아니, 이거요. 이거.
이날만큼은 또 하나의 교실이 됩니다.
May I help you?
Yes. How much is it?
이만한 실전 영어 학습이 또 있을까요? 정말 대도시 학원이 부럽지 않을 것 같습니다.
I think the difference between the school and coming out here was actually a big difference. I like seeing the kids get out here and actually, put the language to use instead of just learning in a classroom. I think this gave them a better feeling about the language, being able, feeling more secure in purchasing and going out and speaking by themselves. So I think both are equally good. Just I prefer more hands-on. So I think the hands-on was even better.
열악한 교육 환경으로 폐교 위기에 처하기도 했지만 지역에 맞는 특색 있는 교육과정을 개발해 명품 영어 교육을 실천하고 있는 관호초등학교. 덕분에 아이들의 얼굴에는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네, 약목면 전체 인구가 14,000명이 안 되고요. 전교생은 85명밖에 안 되는 작은 학교입니다. 하지만 영어만큼은 내놓으라 할 만큼 강한 학교, 경상북도 칠곡의 관호초등학교를 다녀왔습니다.
이 학교가 이제 교육 환경 자체는 굉장히 열악하지만 그 지역 특성을 살려가지고 이 교과부로부터 100대 우수 교육과정 학교 이 상까지 받았던 학교라고 하네요. 오늘 그 주인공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네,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관호초등학교 영어 전담교사십니다. 이정희 선생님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자, 그 옆에는 관호초등학교의 젊은 피라고 하시는데요. 손성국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네.
네, 정말 고진감래라고요. 이 교육과학기술부에서 인정하는 100대 교육과정 우수학교에 딱 뽑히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는지요?
먼저 학교 측으로 보면은 아마 개교 이래 최고의 경사가 아닐까 생각하고, 제 개인적으로도 가문의 영광이라고 그렇게 <laughs> 말합니다. 그런데 조금 시간은 지났지만은 이 관호초등학교가 굉장히 작아서 아름다운 학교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되기까지 이렇게 노력을 해주신 우리 선생님, 그리고 믿어주신 학부모님, 도와주신 캠프 캐롤 미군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들 따라온 그 애들이 같이 함께 나눠진 결과라 생각하니 그들하고 같이 관호의 모든 우리 구성원과 이 기쁨을 다시 한번 나누고 싶습니다.
네.
네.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조례 시간.